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. 차량은 싼타페DM 모델이고요. 자, HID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디쓰리에스 타입을 사용하는 차량입니다. 아, 램프 색깔이 엄청 누렇게 변하고 밝기도 많이 떨어졌어요. 정말 그냥 앞이 하나도 안 보인다라는 표현을 고객님이 쓰시는데, 네, 실제 운전해 보시면 그렇죠. 정말 많은 디엠 오너분들이 야간 운전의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D1S 광량업그레이드 작업을 먼저 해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뭐 그 다음에도 정말로 라이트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반사판 복원을 어, 동시에 병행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자, 일단은 네, 먼저 한번 광량업해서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이 싼타페 디엠에 사용될 광량업그레이드 제품입니다. 램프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디엠은 사천구백을 추천해드려요. 기본적으로 라이트 성능이 워낙 떨어지기 때문에 네, 사천구백 정도는 사용을 하셔야지 좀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<clears throat> 있습니다. 안전기는 기존 안전기를 대체할 솔라룩스 D1S 안전기를 사용해서 작업이 진행됩니다. 자, 일단은 조수석 먼저 교환을 했어요. 자, 운전석 디쓰리에스와 한번 비교를 해드릴 텐데, 뭐 색감에서 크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. 조금 더 흰색이긴 한데, 자, 색감보다는 중요한 건 이제 시인성이죠. 워낙 싼타페가 어둡다 보니까. 자, 지금 제가 흰색 블라인드에 비춰서, 어, 조도를 약간 조절을 해볼게요. 약간 이렇게 조절을 해보면, 자, 지금 요 정도 차이가 제일 정확하게 보이겠네요. 보시면은 교환한 조수석 쪽은 요 아래쪽으로 광원이 굉장히 강하게 형성이 되면서 빛이 밝게 나오지만, 아, 운전석은 뭐 그냥 전구 수준이죠. 할로겐 전구보다도 밝기가 안 나오는 이 정도로 밝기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. 뭐 보통 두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. 자, 이렇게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일단 광량업이 기본이에요. 일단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라이트가 그래도 상태가 안 좋으면 반사판 복원까지 진행이 돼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운전석 마저 교환하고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. 네, 운전석까지 모두 교환이 끝났고요. 이렇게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으로 광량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안전기 램프를 디쓰리 타입에서 D1S 타입으로 교환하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라이트보다는 훨씬 더 밝아집니다. 통이 너무 상태가 안 좋으면 뭐 통 교환이나 아니면 반사판 복원 같은 작업을 추후에 같이 하시는 것도 네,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에서 싼타페DM, D1S 광량업그레이드 모두 마치겠습니다.